감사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할렐루야. 감사의 종교예요. 감사하지 않는 신자는 어쩌면 우리가 진짜로 예수를 못 만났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기독교는 감사로 시작되고 감사로 신앙이 무르익고 감사로 마무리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날 위해 죽으신 사건이 깨달아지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성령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마지막 날에 아버지께서 나를 두 팔 벌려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소망하게 되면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기독교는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신앙이 성장되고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모든 순간이 감사, 감사, 감사로 가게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얼굴에 감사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감사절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굉장히 특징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기독교가 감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감사를 하라고 따로 이렇게 감사 절기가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된다고 따로 감사 절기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만큼 기독교는 감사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맥추 감사절, 추수감사절, 감사 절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마땅히 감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물론 모든 예배가 다 감사 예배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로 스페셜하게 감사하라고 감사절기가 있는 거예요. 감사가 넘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언제 우리가 감사해야 될까요? 언제? 오늘 본문에, 자, 우리가 언제 감사해야 되고 어떤 상황에 감사해야 되고 우리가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좋을 때 감사하고 잔칫날 감사하는 거 모두가 할 수 있어요. 크리스찬이든 non-크리스찬이든 모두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 신자들에게 특별함을 요구합니다. 성경은 뭐를 요구하냐면 모든 상황에서 범사에, 그러니까 범사라는 말이 이제 모든 상황이라는 뜻이죠. 영어로 말하면 all circumstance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어떠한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하라. 그러니까 명령한 거예요. 감사하라. Give thanks. 그러니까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 God's will 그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처한 환경이 좋든 나쁘든, 내가 지금 유리하든 불리하든 감사하라는 거예요. 내 감정이 좋을 때든 나쁠 때든, 내 판단이 좋다고 생각되는 때든 나쁘다고 생각되든 때든 그 모든 상황에 감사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라는 거예요. 감사는 뭐라고요? Not emotion. Emotion이 아니라 뭐라고요? 스킬이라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세요? 감사학교라는 책이 있습니다. 감사학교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시작이 그렇게 돼 있어요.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다. 와, 이거 센세이셔널 하죠. 어? 감사라는 거는 내가 감사의 감정이 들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뭔가 감사해야 감사가 나오는 거 아니냐고요. 감사의 상황이 되어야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그거는 일반인들의 생각이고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는 감사는 그런 감사가 아니죠. 그러니까 감사는 모든 상황, 나의 emotional한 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지금 내 감정 상태나 조건하고 관계가 없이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의 제목은 뭐냐면, 그 책의 그 기준이 뭐냐면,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다. 와, 이게 좀 깨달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감사가 내 감정 상태에 따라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감사의 마음이 들면 감사를 하는 거지. 감사의 마음이 안 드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어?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크리스천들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게 그 책의 핵심이고, 성경이 말하는 감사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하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 감정이, 감사가 넘쳐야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는 모든 all circumstance, 내 모든 상황에 그 어떤 상황이라도 상관없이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제 새벽에 살펴봤어요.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잖아요. 요한계시록의 내용이 쓰여지게 된 이유가 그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의 큰 박해가 두 번 있었어요. AD 64년에 네로가 황제일 때 기독교인들이 정말 심하게 죽었습니다. 그러자 그때 사람들이 도망간데 어디로 도망갔냐면 카타콤으로 도망갔어요. 카타콤이 무덤이에요, 무덤. 근데 거기를 손으로 덮어가지고, 오늘날에 뭐 기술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포크레인이 있는 게 아니니까 다 손으로 일일이 파가지고, 그게 카타콤이 몇 층까지 돼 있냐면 거의 지하 20층까지 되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너무 복잡해가지고 로마 군사가 들어가면 못 나오는 거예요. 죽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카타콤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거나 숨을 때 성도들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이 그때 알려고 사인을 만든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익두스예요. 물고기 마크. 익두스가 헬라어로 이렇게 세로로 쓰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이 첫 단어를 헬라어로 쓰면 그릭이죠. 그릭스어로 쓰면 윗단어를 합쳐서 붙이면 이게 익투스가 되거든요. 익투스라는 단어를 붙여서 읽으면 뭐가 되냐면 물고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물고기 마크를 하고 익투스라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익투스가 가짜 익투스도 있고 진짜 익투스가 있어요. 그래서 가짜 익투스를 따라가면 죽는 거예요. 성도들은 알죠. 진짜 익투스가 있는 줄 알아요. 그걸 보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AD 이제 한 82년에서 92년 사이에 황제가 바뀌죠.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됐는데, 이때 다시 한번 25년이 지나고 이때 다시 한번 박해가 엄청나게 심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도미티안이 뭐라 그러냐면 나는 황제가 아니고 신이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로마인들이나 모든 당시 사람들은 다 오케이 했어요. 원래 네로도 그렇고 다 황제를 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누구는 그거를 동의 못해요? 크리스천들은 동의를 못하는 거예요. 신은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신다. 동의를 못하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쟤네 다 죽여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죽여요? 숨어버리니까 얘네를 몰래 찾아가지고 크리스찬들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카타콤의 지도를 불어라. 맵을 내놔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내놔요, 안 내놔요? 안 내놔요. 안 내놓으니까 어떻게 해요? 초대교회 이제 여러 가지 책이나 또 어떤 강의하신 목사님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죽였다 그래요. 말을 아무나 안 하니까 자식들을 불러와요. 그 자식들하고 밥을 먹게 합니다. 식사를 하게 해요. 그리고 식사 끝난 다음에 이 아이들을 이제 집으로 가라고 돌려보내는데, 아이들에다가 뭘 입히냐면 염소털, 양털로 짠 가죽옷을, 그 털옷을 입혀가지고 보내요. 부모가 지금 가는 거 보는 거예요. 근데 그때 사냥개를 3주에서 4주 정도를 굶겨요. 그리고 거기다가 로마인들이 창으로 찌르는 겁니다. 피가 나게. 그러니까 사냥개가 도끼가 이렇게 오르는 거죠. 그리고 부모가 보는데 그걸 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이들이 도망가는데 쫓아가서 아이들을 잡아먹는 거예요. 그걸 부모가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도 안 부르면 어떻게 해요? 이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우리가 잘 아는 콜로세움이 그거죠. 경기장에다 풀어놓고, 원래 제가 말씀을 안 드렸지만 그냥 사자밥이 되게 한 게 아니라 완전히 나체로 그냥 쫓아냅니다. 그 로마인들 모아다 놓고 나체를. 그리고 제가 이제 그릭 로마 신화 자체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릭 로마 신화가 기독교인들하고 얼마나 안 맞냐면 거기에 보면은 굉장히 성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우스가 바람둥이라고 그랬죠. 제우스가 바람둥이여서 이 신이랑 만나고 저 신이랑 만나고 또 인간 여자랑도 만나고 해서 인간 여자랑 만나서 낳은 아들이 누구예요? 헤라클레스예요. 그러니까 완전 바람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는 그런 게 가득해요. 근데 크리스찬들에게 뭐 하라고 그랬냐면 그 행위를 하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막 로마 군인들이 보면서 막 로마 시민들이 보면서 막 좋아하고, 그리고 사자를 푼 겁니다. 그리고 사자들 잡아먹히게 한 거예요. 그리고 지도를 말하지 않은 사람들은 로마의 앞 입구, 로마 들어가는 시내 입구에다 나무에 매달아 가지고 온몸에 타르를 발라요. 초조, 타르를 발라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석유 이렇게 까는 타르, 석청 같은 거 이렇게 타르를 발라가지고 거기다 불태워요, 저녁에 사람을. 그래서 로마 신들이 다시 로마로 돌아오게 해라고. 그렇게 초대교인들이 죽음을 당했어요. 자, 그러면 보십시다. 우리가 성경을, 이 말씀을 우리가 들었어요. 초대교회 교인들도 안다고 치고. 그러면 보세요. 이 사람들 우리가 숨어 지낼 때, 카타콤에 숨어 지낼 때, 내가 화형 직전에 나무에 매달려 있을 때, 혹은 내 자식이 그렇게 죽어갈 때, 사냥개에 물려서 죽어갈 때, 혹은 그 수많은 콜로세움이나 경기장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보는데 수치를 당하고 사자밥이 되어가는 그 장소에서 여러분 감사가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은 내 감정이 좋을 때, 내가 뭔가 조건이 좋을 때 감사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상황이 어떠하든, 네 감정이 어떠하든, 네 판단이 어떠하든 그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사실은 마음속에 두려움과 공포와 눈물과 후회가 가득한데 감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뭐라? 기술이라. 기술이란 말은 훈련이라. 여러분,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백성 되길 소망합니다. 현대사회는 정말 감사가 어려워요. 감사라는 거는 오랜 인내와 기다림, 그걸 지나고 난 다음에서 우리가 보통 깨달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현대사회는 왜 요즘 아이들에게 감사가 많이 사라지냐면, 요즘 아이들이 주로 보는 거는 유튜브 영상도 잘 안 봐요.
요즘 아이들은 뭘 많이 봐요? 쇼츠라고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그러니까 제가 설교학 배울 때 어른들은 보통 몇 분이 지나면 힘들다 그러냐면 15분이 지나면 힘들어 한대요. 집중을 못 한대요. 그래서 15분 정도 지나면 유머를 하든지 예화를 하든지 집중을 시켜야 된대요. 근데 제가 주일학교 설교할 때는 어린아이들은 7분을 넘기면 안 된대요. 그래서 7분이 지나면 뭐 유머를 하든지 설교를 하든지 아이들을 재밌게 해줘야 된대요. 근데 요즘에는요, 유튜브 처음 나왔고 10분 넘어가면 잘 안 봐요, 요즘에. 근데 요즘에는 더 짧아가지고 쇼츠는 더 짧아요. 한 30초. 그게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사랑을 하잖아요. 보통 3년 갔다 그래요. 도파민이 3년 갔대요, 호르몬이. 갈수록 짧아지더니 요즘에는 남자 여자가 사랑을 하는데 1년 반으로 줄더니 요즘에는 6개월, 뭐 7개월에서 6개월, 뭐 3개월 이렇게 준다 그러죠. 왜 그럴까요? 호르몬이 나오는 게 굉장히 짧아져요. 그러니까 도파민에 중독이 되는데 더 짧게 짧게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를 쭉 넣어주는 게 아니라 짧게 그 순간 넣어주는 거죠. 현대인들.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인내를 잘 못하고 만족을 잘 못하고 짧게라도 채워지는 거에 익숙해진대요. 그런데 감사는 뭐예요? 고난과 고통을 오래 기다리고 참은 다음에 나와지는 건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커피를 마실 때 제가 커피를 봤더니 하루 이상 내려서 만든 커피가 있대요. 보니까 쭉 뭐 관으로 하고 하루 이상 내려 만든 커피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같으면 그 커피 기다렸다 마실래요, 안 할래요? 저도 못할 것 같아요. 커피 내렸는데 10분 이상 기다릴 수 있어요, 없어요? 보통은 기다릴 수 있는데 우리는 더 급하니까 어떻게 해요? 아이고 됐어요 목사님, 그냥 인스턴트 커피 <laughs> 바로. 현대인들은 점점 점점 깊은 세계나 오랜 기다림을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짧다. 그러니까 도파민이 팍 채워지고 그러면 좋고 안 채워지면 힘들어하고, 이게 반복이 돼. 되게 짧게 반복이 된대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사람들에게 나타나냐면 도파민이 갑자기 팍 채워지면 좋아, 감사한데 도파민이 채워지지 않으면 갑자기 거기서 뭐가 나와요? 불평이 팍 나온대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 짧은 쇼츠를 봤는데 순간적으로 재밌으면 어? 좋아. 근데 순간적으로 재미없으면 어? 싫어 하고 다른 걸로 팍 넘긴다는 거. 이게 짧게 짧게 굉장히 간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를 하기에 좀 쉽지 않아졌다. 뭔가 순간적으로 내가 뭘 했는데 갑자기 뭐가 팍 나한테 좋으면 어? 좋아. 근데 내가 뭐가 팍 안 좋으면 바로 안 좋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을까요? 범사에. 사실은 그래서 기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다. 훈련이다. 그래서 조그만 것에도 감사를 하는 눈, 그 다음에 훈련, 이게 필요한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감사하는 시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볼펜이 있어요? 볼펜 때문에 감사해요? 자, 볼펜을 딱 꺼냈어요. 오래 썼어요. 이거 한 3년 썼어요. 그러면 감사해요? 아니면 아, 오래 썼네 하고 버리고 새 거 사야지 이래요? 먼저 해보자는 거예요. 아, 감사하네. 내가 3년이나 썼네. 먼저 해보라는 거예요. 이게 스킬입니다. 이게 스킬. 그래서 아, 감사하네라고 먼저 말을 해보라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이렇게 3년이나 썼어? 새 거 하나 사야, 별거 안 비싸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아, 감사하네라는 말을 먼저 해보라는 거예요. 자, 부부 사이가 살았습니다. 아이고, 저 사람이랑 참 내가 오래 살았네. 이렇게 하기보다는 야, 나 같은 사람이랑 지금까지 살아줘서 고맙네. 먼저 감사를 해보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고마울 수도 있고 안 고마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팩트로는 고마울 수도 있고 안 고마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훈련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먼저 고맙다는 말을 하라는 거죠. 스킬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감사라는 거는 현실을 보고 뭐가 좋냐 나쁘냐, 내 감정이 지금 좋냐 나쁘냐를 보는 게 아니라 변환하는 기술을 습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뭐가 아니다? 감정이 아니다. 감사를 하는 기술을 습득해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감사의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감사의 기술을 몰랐기 때문이다. 먼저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힘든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 자, 이번에 한 달 전쯤에 한민이가 다쳤습니다. 운동하다가 떨어졌어요. 떨어져가지고 왼쪽 발목을 세게 그냥 부딪혀가지고 처음에 자기는 너무 아파서 부러진 줄 알았대요. 그래서 막 친구들하고 해가지고 병원을 가서 찍었는데 다행히 뼈는 부러지지 않고 인대가 찢어진 거예요. 온몸이 온 발목이 막 멍들고 그래서 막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자, 보세요. 아빠가, 제가 그 전화를 들었습니다. 감사하다야 이러면은 이상해요, 안 이상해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니, 딸이 다쳤는데 어떻게 감사를 해? 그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근데 감사의 기술은 뭐예요? 그때 어떻게 감사해야 돼요? 야, 뼈가 부러지지 않아서 감사하다. 할렐루야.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 자체가 아니라 내가 감사할 수 있는 기술을 찾는 거예요. 아, 뼈가 부러지지 않아서 감사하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크리스천들은 모든 상황에서 감사할 수 있는 눈을 보는 거예요. 이 상황 자체가 좋으냐 나쁘냐 내 감정이 좋냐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감사를 스킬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감사를 하려면 스킬로 받아들여라. 내가 모든 상황에서 감사를 찾는 능력을 찾아라. 내가 감사하지 못하는 거는 내 마음 상태나 조건이 아니라 내가 뭐가 없어서 그런 거다? 스킬이 없어서 그런 거다. 그러면 스킬을 우리가 키우자. 그러니까 내 입술을 통해서 감사의 고백이 나오게 하는 거죠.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가족으로 인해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건강과 삶을 위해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건강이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감사는 가능하죠. 내 오래된 펜이나 핸드폰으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얘기예요. 먼저 감사를 해. 야, 3년이나 썼네. 고맙다. 핸드폰 벌써 저도 한 3년 넘게 쓴 것 같아요. 4년? 감사한 거죠. 4년이나 안 고장나고 잘 써줘서 고마워. 그래서 핸드폰 벌써 한 3, 4년, 3, 4년 쓴 것 같아요. 근데 감사한 거는, 아, 이제 많이 썼네. 버리고 새 거 사야지가 아니라, 3년이나 해줬어. 고마워. 감사해요. 할렐루야. 이런 거예요. 감사는 뭐다? 기술이다. 내 호흡, 내 오래된 여러 가지 것들, 내 오래된 구두로 인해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허리에 10년 동안 같이 지켜준 내 벨트로 인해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거예요. 감사. 이 감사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나오면 좋겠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 정말 감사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호흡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 고백들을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한마디, 무엇 때문에 할 수 있는지 지금 생각하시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생각하시면서 시작. 하나님, 우리의 오래된 구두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호흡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 머리카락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예, 내 아직 임플란트가 안 빠짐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감사거리를 찾으라는 거죠. 정말 이 감사의 고백으로 추수감사절에 진정한 감사의 세계에서 주님의 얼굴을 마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